플레이. 두 게임, 두 게임 났어, 두 게임. <laughs> 좋아, 좋아. 아, 나이스. 잘한다. 나이스! 아, 지성 nice. Good, good, good. 아, 태형 잘한다. 플레이, 플레이. 한 번 더. 우선 오 대 오라 생각하면 연습하자.
네.
어. Good. 마무리, 마무리! <laughs> 이게 뭐야? 자살골이야? 좋아, 좋아. 아, 무릎 너무 아프다. 플레이, 플레이. 어, 한번 쉬어야겠다. 못 차겠다, 진짜. Good. 아, 길다. 까비, 까비, 까비. 받으러 가줘, 받으러 가줘. 도와줘. 아, 까비. 좋아, 좋아. 아, good play, good play. 한 명씩, 한 명씩. 음. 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. 마무리. 아, 까비. Go, go, go. 좋아, 좋아, 좋아. 쪼끼, 쪼끼, 쪼끼 꺼, 쪼끼 꺼. 음, 좋아, 좋아, 좋아. 미끄러, 미끄러, 미끄러. 줘. 까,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, 태훈 까비. 좋아, 좋아, 좋아. 사, 시간, 시간. 뭐 보중한 드셔. <laughs> 저 뭐야? 좋아, 좋아, 좋아. 키퍼 쓰지 말자. Go go 받아, 받아줘. 영, 연기 받아줘. 마무리. 까비, 까비, 까비. 한 명씩, 한 명씩. 좋아, 태형 good. <laughs> 뭐야 저기. 까비, 까비, 까비. 뭐야 이게. 아, 태형 good. 어, 안 나왔다, 안 나왔다, 안 나왔다, 안 나왔다. Wow. Wow. 좋다. 태형 같이. 세게 줘, 세게 줘, 세게 줘도 돼. 아이고. 플레이, 플레이. 오. 좋다. 까비. Good, 태형 good. Good 패스. 마무리. 아, 까비. 잘 막았다. 마무리, 마무리, 마무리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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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아무도 없다, 아무도 없다, 아무도 없다. 야, 밟아, 밟아줘. Good. 아, 힘 세다, 씨. 아, 씨. <laughs> 까비, 까비, 진짜 까비. 좋아, 좋아, 좋아. 미끄럽다, 미끄럽다. 와, 씨. 와. 아, 좋아하는데, 씨. 아, 태현, 나이스다. 까비, 까비. 오. 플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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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. 어디다, 어디다 먹어줘. <laughs> Good. 그냥 바로 찔러줘. Wow, good 수비. Good. 너가, 너가 하자. 잡고, 잘 잡고, good. 아, 까비. 영창 까비. 아, good 수비. 오. 팔아야 되겠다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까비, 까비. Good. 까비, 까비, 까비. 아깝다. 하시 안 맞네. 원터치. Good 패스. 아, 좋아. 팔아 가자. Far post. Far post, far post, far post. 마무리! 잘, 잘했지. Good. 공 띄워준다. Good. 잘 잡고 가자. 가자. 해봐. 저 반대, 반대, 반대. Far po, far post, far post 해가지고. 와! 이런 거 넣어줘야 되는데. 아, 까비. 빠르게, 빠르게. 와, good 슛. 태영, 태영 good. Good 슛, good 슛, good 슛. 오 분.
아, 잘한다. 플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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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하면 돼. 팔아. 아, 개새. <laughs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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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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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미끄러, 미끄럽다. 아, 안 된다. 아, 무릎 존나 아프네. 큰일 났네. 아, 뛸 수가 없다. 안 되겠다. <laughs> 와. 까비, 까비. 오발이다.
옆에 있네.
끝. 좋다.
안 좋은데.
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. 태현이가 받아줘야겠다. Good. 좋다, 마무리. 아, 까비.
가자. 이건다, 이건다.
와, 우선 나이스. 우선 뒤에 줘도 돼. Good. 와, 나이스. 가자, 가자. 해봐. 승훈아 해보자. Good. 와. 저걸 막는다고?
네,
<laughs> 아씨. 아, 괜찮아, 나이스. 삼 분, 삼 분. 못 이겼다.
아, 네, 힘들다. 거기, 거기. 더 내려오지 말고.
안돼. 가자. 가자. 아이고. 까비 까비. <laughs> 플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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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연아 플레이. 가자 우사 가자. 우사 세훈이 세훈이 good. 좀만 침착하게 해보자. 일 분 일 분. 좋아. 쌤 마무리해보자. 와, 노골. 마무리 마무리.
간다 간다. 둘 다쳤다.
Good. 아, 참. 까비. 좋아. 아이고 참. 아이고. 수비 없 수비 없. 다행이다. 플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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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. 와, 이걸 막는다고? 오, 나이스. 아. 와, 까비. Good. 수비 너무 많다. 하, 패스가 안 되노, 왜. 끝났다. 샷 할게요.